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이번 이재명 게이트와 관련해 또 다른 핵심 키는 다름 아닌 이낙연과 친문 세력입니다. 이낙연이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성이 있다는 말이 아니라 정작 이재명을 공격하고 또 진실을 밝혀야 하는 것은 국민의힘보다는 이낙연이란 얘기죠. 또 친문 세력은 불안정한 후보인 이재명을 옹호해 중도층으로부터 고립돼서 대선에서 패하게 된다면 그들이 바라는 정권 연장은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뿐만 아니라 문재인도 이른바 우파 정권, 좌파 정권 10년 주기설을 깨는 첫 번째 불명예스러운 좌파 대통령이 되고 퇴임 후 편안한 노년이 보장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낙연과 친문 세력이 가진 어떤 딜레마라고 보는데요. 현재까지 청와대와 이낙연 측은 이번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 약간의 거리를 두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이낙연 캠프에서는 이번 일을 계기로 이재명에 대한 공격을 하긴 했지만 이게 파상공세다라고 할 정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점점 바뀌고 있죠. 그동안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던 청와대는 이번 사안과 관련해 엄중하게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다라는 입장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게 그냥 원론적 얘기로 해석될 수는 있지만 최소한 이번 사안이 미칠 파장을 청와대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또 이낙연 캠프의 이재명에 대한 공격도 점점 거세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선 오히려 공격 수위를 낮추거나 멈춰야 정상이죠. 왜냐? 결선 투표 없이 이재명이 본선 직행 티켓을 거머쥘 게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격 수위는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이런 모습이 역력히 드러났는데 이낙연 선거캠프 설훈 선대위원장이 이재명의 배임 가능성을 언급하며 당의 절체절명의 위기가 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설훈 이낙연 캠프 선대위원장의 말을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설 의원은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대장동을 설계했다고 그랬다. 설계한 사람이 책임 있는 것이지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있느냐. 상식적으로 볼 때 대장동 사업 설계자로 지목된 유동규가 지금 배임으로 구속됐고 그 위에 있는 시장 이재명이 설계했다고 스스로 이야기를 했는데 얼마든지 배임 혐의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가능성을 언급하긴 했지만 상당히 구체적인 죄목을 얘기했다는 점에서 그 배경을 두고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인데요. 설훈 의원은 이어 배임 혐의가 나오면 민주당 후보가 법적 조치를 받은 상태에서 선거를 치른다며 이를테면 후보가 구속되는 상황에 왔다는 걸 가상할 수 있다는 말이다. 만일 사안이 그렇게 되면 당으로서 절체절명의 위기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낙연 캠프의 선대위원장의 입에서 이재명의 배임, 후보가 구속될 수도 있다. 이런 다소 센 말이 나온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설훈 의원은 또 매우 의미심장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대장동 관련 제보를 받고 있느냐라는 질문에 들어오고 있다. 그냥 알고만 있지 이야기하기는 힘들다며 결정적인 부분들도 있다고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상식적으로 볼 때 야당인 국민의힘도 국민의힘이지만 일종의 대장동 또는 이재명에 대한 비위 의혹에 대한 제보나 정보가 이낙연 캠프 쪽에 더 많이 갔을 것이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후보가 치열하게 맞붙었던 2007년 한나라당 대선 경선 때도 상대당에서 정보가 수집된 것보다 각 캠프에서 수집한 정보가 경선에 훨씬 더 많이 활용되기도 했었죠. 그런 의미에서 이낙연 캠프가 가진 정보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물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이재명이 이번 주말 대선 후보로 확정되더라도 불안정한 후보라는 점을 부각해 경선 불복까지는 아니더라도 후보 교체론을 확산시키거나 해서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 우리로선 thank you인데 현재 야권 분열보다는 여권 분열이 훨씬 더 심각하다는 정황이 또 드러났습니다. 친문단체가 이재명을 검찰에 고발하고 나선 것인데요. 이들이 이재명을 고발한 게 일종의 여론전을 펴기 위해 그런 게 아니라 상당한 신빙성과 파급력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좀 눈여겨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안이기도 한데요. 먼저 이재명을 검찰에 고발한 단체는 어떤 단체라기보다 일단 정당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깨어있는 시민연대당, 이를 줄여 깨시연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들은 문재인을 지지하는 친문단체로 현재 성남시 의회의 분당구 구의원 한 명이 소속된 지역 정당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재명을 검찰에 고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재명 지사와 부인 김혜경 씨는 2018년 10월부터 검찰 조사를 받기 시작했고 이 지사는 기소되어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재판을 받았습니다. 2년 동안 법무법인을 10군데나 선임하고 대법관 검사장 출신 전관 변호사까지 선임했는데 때문에 이 지사가 지출한 변호사 비용이 100억 원에 육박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너무나 합리적이고 또 상식적인 주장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재산은 거의 줄어들지 않았다는 사실도 밝혔는데 더 중요한 건 녹음 파일을 검찰에 함께 제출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은 지난 8월 자신의 페이스북에 작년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자신의 선거법 사건 변호사비가 총 3억 원이라고 밝힌 바 있고 사건을 맡은 이태영 변호사 1인에게 현금 주식을 포함해 22억 원을 준 의혹이 있다. 이렇게 깨시연은 밝혔는데요. 이와 관련해 증인과 이태형 변호사 사이의 대화 녹음 파일을 이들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들의 고발 사유를 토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이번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제기되고 있는 것이 이른바 재판거래 의혹입니다. 권순일 대법관이 화천대유에서 일하면서 고문료를 받았고 화천대유 실소유주인 김만배 씨는 이재명 재판을 전후해 여러 차례 권순일 대법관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권순일은 이른바 50억 원을 주기로 약속했다는 이른바 50억 클럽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런 정황들로 미뤄봤을 때 화천대유의 천문학적 수익이 이재명을 살리기 위한 사법 로비나 변호사를 선임하는 데 쓰였을 것이다라는 의혹들이 이곳저곳에서 제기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친문단체가 정곡을 찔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2년 동안 법무법인을 10군데나 선임하고 대법관, 검사장 출신 전관 변호사까지 선임했다. 그렇다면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했거나 지출됐을 텐데 이재명 당신의 재산은 과연 왜 줄어들지 않은 거냐라는 점을 집중적으로 파고든 것입니다. 너무나 합리적 의심일 뿐만 아니라 녹취록까지 있다니까 고발장을 받은 검찰이 수사 의지만 있다면 의혹이 곧 밝혀질 거라 보는데요. 앞서 이낙연 캠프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설훈 의원의 의미심장한 발언도 그렇고 친문단체의 움직임도 그렇고 여권 내에서 들려오는 파열음이 정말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러다 손 안대고 코 푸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